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호주는 이민자들이 살기에 좋은 나라인가, 아니면 행복하게 살려면 어떠한 조건들이 필요한가 라는 주제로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이 영상도 지극히 주관적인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과는 의견이 다를 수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 앞서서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호주는 어떤 이미지가 있나요? 뭐 넓은 땅, 그 다음에 적은 인구, 뭐 풍부한 자원, 뭐 백호주의 등등이 있을 텐데, 그죠? 여러분들 혹시 호주에는 얼마나 많은 인종들이 모여 사는지 아시나요? 제가 통계를 찾아보니까 약 270개국 사람들이 모여서 살고 있는 나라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 민족, 다 인종 국가라고 볼 수가 있겠죠. 호주 정부에서도 그걸 자랑스럽게 여기고 있고, 이제 뭐 이민 정책을 필 때도 항상 그것을 자랑스럽게 선전을 하고 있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럼 또 한 가지 질문. 아시아인은 얼마 정도의 비율을 차지할까요? 이제 호주에서 그것도 통계를 찾아보니까 약 17% 정도의 아시아인들이 거주를 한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죠. 근데 또 한 가지 질문을 드리면, 그러면 이 다민족, 다문화 이 시스템이 호주에서 모든 곳에 전방위적으로 잘 반영이 되어 있냐라고 질문을 하면 어떨까요? 그렇지는 않겠죠, 아직까지는. 그 단적인 예로 우리가 호주 국회를 보게 되면은 하원과 상원의원으로 나눠져 있는데, 하원의원이 약 151명 정도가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아시아인이 차지하는 비율은 극히 소수입니다. 그 다음에 각 주 정부마다 시의원을 보게 되더라도 아시아인의 비율은 상당히 적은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게 뭐 어떤 분들 이렇게 무슨 문제냐, 뭐 거의 주류가 백인이기 때문에 백인이 하는 게 당연하지 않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한국 같은 경우에는 단일 민족, 뭐 단일 국가라는 그 프레임이 있고 그걸 자랑스러워하지만, 호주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자신들이 다문화라는 것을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국회의원들은 그 소수민족들의 의견을 대변해줄 국회의원이 없다는 거는 저는 조금 더 발전을 해야 될 부분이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시의원들도 마찬가지고요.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지만 더 많은 소수민족들이 정계에 진출을 해야 되고, 그분들이 우리의 목소리를 더 대변해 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 다음에 판사 쪽도 예전보다 많이 나아졌지만 아직까지 주류는 다 백인이라는 거, 그런 부분들이 좀 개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이것은 이제 호주의 그 문화, 호주가 어떤 나라인지 잠시 이야기를 드리려고 말씀을 드린 거고요. 이제 본론으로 바로 넘어와서, 그럼 호주에서 이민자로 살아가기에 행복하려면 어떠한 조건들이 있을까? 저는 5가지 정도만 있으면 최소한 여러분들이 이민자로 살아가도 행복하게 이민을 하실 수 있다 생각이 됩니다. 그럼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요? 첫 번째, 누구나가 생각하고 당연한 거지만 영주권이 있어야 돼요. 저는 이민의 시작은 호주에 처음 공항에 도착한 날이 아니라 영주권을 받은 그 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영주권을 받아야지만 이민자로서의 삶이 시작이 되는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고, 근데 영주권이 없으면 호주 이민을 왔는데 영주권이 없는 건 말이 안 되죠. 근데 뭐 자산이 얼마나 있건 어떤 직업을 가졌었건 등등등 해도 영주권이 없으면 그냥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없죠. 호주에서는 불안한 마음 때문에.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영어가 반드시 돼야 돼요. 그러니까 호주는 영어권 국가예요. 소수민족이 아무리 많이 모여 있어도 공통 언어는 영어고 모든 업무와 일과 등등등이 영어로 진행이 됩니다. 그럼 영어가 안 됐을 때 이 영어가 되는 이민자들과 영어가 안 되는 이민자들을 봤을 때 영어가 안 되는 이민자들이 훨씬 더 자괴감을 많이 느낄 수 있고 우울감이 쉽게 찾아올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한국에서 아무리 대기업을 다녔고 뭐 어떠한 직책이 있었고 등등등 하더라도 호주에 오게 되면은 박사 학위가 있어도 영어가 안 되면은 상대방 입장에서는 쟤 뭐라고 하는 거지? 뭐 그 사람이 내가 박사 학위가 있는지 어떤 일을 했는지 어떻게 압니까? 그냥 영어를 못하는 사람이구나 라고 인지가 밖에 안 되는 거예요. 영어가 안 되면은 뭐 관공서 가서도 일도 못해. 그 다음에 내 사적인 일도 처리할 수가 없어. 친구를 만나는 것도 그래. 그 다음에 직장을 들어가도 승진도 안 되고 잘릴 확률도 높고, 그러니까 모든 게 영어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영어가 안 되면은 솔직히 이민 생활이 행복하신 분들도 있죠. 근데 일반적으로 영어가 잘 되시는 분들보다는 행복함을 덜 느낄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안정된 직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게 화이트 칼라든 블루 칼라든 간에 어쨌든 여러분들이 수입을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안정된 직장. 그러니까 그 직장이 막 하루 살아 하루 먹을 직장이 아니라 그래도 어느 정도 이제 스테이블하게 안정적으로 저축도 좀 하고 외식도 좀 하고 해외여행도 한 번씩 갈 수 있을 정도의 그런 안정적인 직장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불행함을 느낄 이유는 없다고 생각이 돼요. 이게 메인 세 가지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같은 경우에는 친구를 사귀는 건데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를 수가 있어요. 근데 어쨌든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서 모든 걸 하기에는 힘들어요. 그 다음에 외로움도 많이 느끼게 되고, 그래서 호주에 오셨을 때 친구를 정말 마음이 맞는 친구, 막 100명, 1000명을 사귀라는 게 아니라 몇 명을 사귀더라도 마음에 맞는 좋은, 질 좋은 친구를 사귀어야지만 이민 생활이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한국에 있는 친구들하고는 공통거리가 없어요. 얘기할 공통거리가. 근데 같은 이민자로서는 할 얘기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민을 오래 하게 되면 한국에 있는 친구하고 호주에 있는 친구들하고 봤을 때 호주에 있는 친구들하고 더 가까워지지 않나라는 개인적인 생각도 하고요. 다섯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직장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시간을 즐길 수 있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는 취미생활을 반드시 가져라. 뭐 어떤 분은 넷플릭스를 볼 수도 있고, 뭐 어떤 분들은 야외 생활, 그 다음에 뭐 캠핑을 갈 수도 있고, 낚시를 갈 수도 있고, 서핑보드를 탈 수도 있고 이런데, 그런 모든 기타 등등등의 취미생활을 가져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우선 이 5가지만 된다면 이민자라 할지라도 호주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이것은 일반적인 거고 아닌 분들도 있어요. 이 뭐 5가지가 안 되더라도 정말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 정도가 되면은 아무리 외국인이라 할지라도 이민자라 할지라도 호주가 정말로 살기 좋은 나라가 될 것이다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민자 입장에서는 그래도 이민자다 보니까 호주에서 겪는 뭐 외로움, 그 다음에 우울증을 겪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그 다음에 호주에 직장을 들어갔는데 이제 아시아인들에겐 대나무 천장이라고 하죠. 대나무 천장에 막혀서 좀 좌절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기타 등등의 이제 뭐 그런 이민자로서의 어려움은 있기는 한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호주에 오셨을 때 이 5가지만 있어도 이민자로서 어렵지 않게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영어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언어라는 것은 그 나라의 문화를 담고 있기 때문에 이 영어가 되고 안 되고의 차이는 생각보다 꽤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제 영어가 공부한 지가 오래됐다고 할지라도 하루에 단어 3개씩만 외우더라도 나중에 그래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말을 단어적으로라도, 들을 수 있는 말을 단어적으로라도 이해할 수가 있으니까 영어 공부는 필히 좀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에게 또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